일본의 인기 모델인 바바 후미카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져 네티즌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의 한 매체는 모델 겸 배우로 활동 중인 바바 후미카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을 소속사를 통해 밝혔다고 전했는데요. 바바 후미카의 소속사는 바바 후미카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대해라는 제목의 글을 통해 8월 13일 목요일 당사 소속의 모델 바바 후미카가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이 판명됐기에 이를 알립니다라며 코로나19에 감염된 사실을 밝혔습니다. 소속사는 이어 바바 후미카는 12일 밤 재택 중 본인에게 발열 증상이 나타나 이후 자택에서 요양했으며 13일 오전 체온이 낮아져 평소 체온으로 돌아왔으나 만약을 위해 오후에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항원검사와 PCR 검사를 실시했습니다며 이후 항원검사 결과 양성으로 나타났다는 의료기관 및 보건소의 연락을 통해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다고 판단하게 됐습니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바바 후미카 본인의 밀접 접촉자에 관해서는 보건소 관계자 한 명이 해당돼 동일 PCR 검사를 실시하였으나 음성으로 판정됐습니다며 항상 성원해주시는 팬 여러분과 업무 관계자분들께 큰 불편과 심려를 끼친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앞으로도 의료기관, 행정기관의 지도하에 본인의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여 감염 방지를 최우선으로 하겠습니다고 말했습니다. 1995년생인 바바 후미카는 한국에서도 이름이 꽤 알려진 모델 겸 배우로 2005년 일본 여성 패션 잡지 논노의 전속 모델로 데뷔한 이후 그라비아 모델과 드라마, 광고, 패션쇼 등에서 활약하며 한국 네티즌 사이에서도 인기를 얻고 있는 연예인입니다. 현재 바바 후미카는 보건소의 지도에 따라 자택에서 요양과 경과를 관찰 중이라고 하는데요. 코로나19에 확진됐음에도 불구하고 의료기관 측이 코로나19 격리시설이나 병원 입원이 아닌 자택 요양을 지시했다는 점에서 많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일본의 네티즌들은 바바 후미카 정도의 유명인도 코로나에 걸리면 버려지는 건가? 민도의 힘으로 자택에서 회복하라는 명령이군. 유명인도 치료 안 해주는데 일반인이 걸리면 그냥 죽음인가? 아베 정부의 코로나 대처를 신뢰할 수 없다. 코로나 걸린 채로 집에 있다가 죽으면 의문사로 처리할 셈인가 등 일본 정부의 코로나19 대응에 대해 비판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의 인기 모델인 바바 후미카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